윤석열 그는 윤 어게인 모자를 쓰지를 말아야 했다.
대통령은 차량에서 내려 관저 앞에 모인 지지자들을 향해 손을 흔들고
그것이 윤 어게인 구속이 될 줄이야.
추산에 따르면 이날 한남동 일대에는 약 천오백 명의 지지자들이 모였습니다. 태극기와 성조기를 든
지지자들은 윤 어게인 구속을 외치고 있었다.
서울중앙지법은 오는 구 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십오 분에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. 강세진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가 심사를 진행해 윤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. 수요일은 윤 전 대통령의 내란 사건 재판 바로 전날로 이르면 이날 밤이나 재판 당일인 목요일 새벽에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내란 특검팀은 어제 전격적으로 윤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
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등으로 서울중앙지법에 구속영장을 청구하였습니다.